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85장입니다. 찬송 585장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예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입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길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에스라 2장입니다. 에스라 2장 우리 함께 1절로부터 마지막까지 우리 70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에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랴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삿두 자손이 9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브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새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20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웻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림 그빌라와 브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몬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믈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붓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롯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사보렛 자손과 브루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랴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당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1,000 다릭이요 은이 5,000 다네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영상 새벽 기도에 함께 참여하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건강 유의하시고 특별히 감기 주의하시고요. 또 여러분 집을 출입할 때도 여러분 위생에 철저하셔서 절대로 우리 교회 안에서는 한 분도 코로나에 손상을 입는 분이 없도록 저도 기도하고 있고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셔서 우리가 이 어려운 때를 잘 지나갈 수 있는 우리 해운대중앙교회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에스라 2장, 사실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이런 본문이 나오면 참 읽기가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지루하기만 하고 이 이름 나오고 이 숫자 세는 것이 우리가 발음하기도 어려운 이 사람들의 이름을 읽는 것이 사실 읽으면서도 우리가 뭔 말인지 잘 모릅니다. 그래도 우리가 성경 말씀이니까 그래도 우리가 성경 통독을 하기 위해서 묵상을 하기 위해서 의무감으로 읽을 때가 있습니다만 결코 쉬운 부분은 아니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여기에 기록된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 또 그 숫자들은 그냥 지나쳐 버리거나 무시될 수 없는 이름이요 숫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천하보다 더 귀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에게 있어서 에스라서에서 가장 관심이 가는 장이 몇 장이겠습니까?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것은 다름 아닌 이 2장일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이름들과 이 숫자가 우리에겐 별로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이 2장 안에 내 이름이 있고 내 가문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될 때 얼마나 그 가슴이 뛰게 될까요? 내 가정의 숫자와 일치할 때 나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매우 뿌듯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한 사람이라도 그 숫자가 잘못되거나 그 한 사람이 누락되었다고 하면 얼마나 서운하고 아마 이 성경 저자에게 가서 항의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부교육자 생활할 때 교회 요람을 만들 때가 있습니다. 이제 후반기 되면 성도들의 가정 인적사항 또 주소, 전화번호 그걸 딱 하는데요. 몇 번이나 교정 작업을 해도 꼭 틀리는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 오타가, 그 틀린 부분이 내 가정이 되고 우리 가정에 해당이 되면 굉장히 성도님들이 마음 아파하시고요. 또 심지어 어떤 부분은 시험에 드는 분들도 있는 걸 종종 봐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숫자나 이들의 이름이 별로 와닿지 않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한 사람 한 사람 이 이름이 얼마나 소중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여기 있는 사람들 그냥 전체 이스라엘로 뭉뚱그려서 그냥 구원받은 무리들로 기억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그 숫자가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기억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사람들의 숫자를 우리가 한번 보게 되면 굉장히 세밀하게 그 마지막 자리까지 정확하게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일이 다 기억하신다는 것이죠. 자, 오늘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끝나고 이 본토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숫자가 64절에 나오고 있는데요. 42,360명이 돌아왔습니다. 자, 그 외에도 노비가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이요. 말이 736마리, 노새가 245마리, 약대가 435마리, 나귀가 6,720마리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노비의 숫자, 심지어는 함께 돌아온 짐승의 숫자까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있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나는 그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 여러분 혼자 저와 독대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아마 여러분 혼자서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아마 예배 드리는 그 자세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나 혼자밖에 없는데 예배 시간이 늦을 수 있을까요? 근데 오늘 우리는요, 예배가 수만 명이 이 자리에 앉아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전체를 그냥 뭉뚱그려서 하나의 예배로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나와 있는 수만 명 중에 한 사람 한 사람의 예배를, 각자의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 첫 여리고를 함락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신 것이 있어요. 그 첫 성의 모든 것을 하나라도 개인적으로 취하지 말고 다 하나님께 드리라고 명령하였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명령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앞으로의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전쟁임을 가르쳐 주시는 명령이었죠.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뻐하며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딱 한 사람, 아간이라는 한 사람이 이 명령을 어겨버립니다. 이 결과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아이성이라고 하는 작은 성 전투에서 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엄청난 여리고성을 함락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었는데 이 작은 성 아이를 점령하는 데 있어서 대패를 하고 맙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의 범죄를 결코 넘어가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간은 어떤 생각이었을까요? 나 하나쯤이야. 내 하나가 그런다고 무슨 일이 있겠어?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범죄를 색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간의 범죄를 처리하신 후에 하나님의 일을 진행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의 이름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각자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어디 부산 사는 사람들, 해운대구에 사는 사람들 다 오너라 이렇게 부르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태초부터 나를 구별하시고 나를 기억하시고 내 이름을 아시며 나를 부르셨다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대속의 피를 흘리실 때도 세상 모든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그 보혈을 흘려주셨다는 것이지요. 주님이 받으신 그 모든 고난과 흘리신 모든 보혈이 바로 나 한 사람을 위해서 흘리신 것임을 우리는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한 사람이 진정 귀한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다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렇게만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가 아니라 누구누구가 돌아왔는지 한 사람 한 사람 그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 집안을 불러가면서 그 숫자를 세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현대사회는 많은 사람들이 대형 교회를 선호합니다. 물론 훌륭한 목사님들도 많으시고 그 큰 교회 안에 좋은 시스템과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그것뿐일까? 다는 아니지만 어떤 분들은 그 많은 숫자 가운데 내가 묻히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 내가 그 많은 숫자 가운데 내 존재가 안 보이기를 원하는 것이죠. 내 익명성을 보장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작은 교회는 왜 부담스럽나? 내가 숨을 공간이 없다는 것이죠. 내가 노출되고 내가 목사님 앞에 다 노출되어서 내가 교회에서 일을 안 하고 가만히 있기가 힘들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거는 착각입니다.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1대1로 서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로 지어가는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 성전에 못 하나가 빠지면 성전이 이루어지지 못할 수 있습니다. 벽돌 한 장이 빠져버려서 그 건물이 완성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는 있으나 마나한 부르심은 없습니다. 없어도 되는 부르심은 없습니다. 쓸데없는 부르심은 없다는 얘기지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고 여러분 이곳 가운데 찾으셨을 때, 여러분을 불러주셨을 때는 분명 이유가 있는 부르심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꼭 필요한 존재로 부르신 것이죠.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는 남음도 부족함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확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가리켜서 우리의 몸으로 비유하곤 합니다. 여러분, 몸의 기능 중에 어디 한 곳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몸 전체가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몸 중에 새끼발가락은 별로 쓸모없는 것 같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행을 할 때 새끼발가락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버티질 못합니다. 그 작은 새끼발가락, 별로 힘도 못 쓸 것 같은 그 새끼발가락이지만 그 새끼발가락에 골절되어서 힘을 쓰지 못하면 이 큰 몸을 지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걸으실 때 새끼발가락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 몸이 지탱할 수가 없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다 쓰임새가 있어요. 다 부르심이 있어요. 다 역할들이, 그 기능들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하나님께서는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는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 주저앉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모든 부분들이 회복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삶이 회복되어져야 하고 기도가 회복되어야 하며 섬김이 회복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하고 복음의 능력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회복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회복이 우리 교회의 회복이 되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회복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회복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저앉아 버리고 내가 일어서지 아니하면 교회가 주저앉아 버리고 교회가 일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목회자 한 명이 일어나서 될 문제가 아니에요. 교회는 우리 모두가 연합되어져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할 때 교회가 교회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예배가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되고 말씀이 회복되고 섬김이 회복되고 자녀의 권세가 회복되고 복음의 능력이 회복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제 다가오는 2021년도 우리 교회 표를 회복되게 하소서 시편 80편 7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교회 새 표로 삼았습니다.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가 회복되어야 되는데 그 일에 있어서 우리 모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분도 빠짐없이, 한 분도 낙오됨이 없이, 한 분도 주저함이 없이 예배와 기도와 말씀과 섬김과 자녀의 권세와 복음의 능력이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 해운대중앙교회, 또 여러분의 가정, 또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놀랍게 회복하여 주시는 은혜가, 새롭게 되는 은혜가 우리 2021년도, 지금은 어렵게 이 연말을 지나고 있지만 2021년도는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회복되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몸된 성전을 이루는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우리를 소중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다가오는 새해에는 우리 모두가 일어나고 회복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기도가 회복되며 말씀이 회복되며 자녀의 권세를 회복하고 복음의 능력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안에 다 회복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셔서 교회가 온전하여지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교회가 회복되어지고 교회가 회복되어질 때 이 나라 이 백성들이 회복되고 새로워지는 새해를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골방에서 엎드립니다. 하나님이 골방에서 하나님 만나주시고 하나님 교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비록 이 시절과 이 상황은 어렵지만 주님 안에서 빛을 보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희망을 가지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꿈을 가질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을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